대박 사건. 진짜 부었다. 그죠? 안녕하세요. 이거 이번에 새로 구매한 벨라몬스터 스트레스 아웃 솔루션 패드라는 건데 코스알엑스 핀플 패드랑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건 당근 패드라고 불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걸로 피부를 닦아줄게요. 사실 어제 떡볶이도 먹고 자고 제가 지금 생리 중이라서 이렇게 더 붓는 것 같아요. 에센스를 빠르게 발라줄게요. 이따 머리 말리면 조금 피부가 건조해질 것 같아서 지금 한 번 더 발라줄게요. 두 겹. 아이, 머리가 자꾸. 이렇게. 그리고 제가 지금 어제 또 편집을 한다고 밤을 새가지고 굉장히 <laughs> 다크서클이 짙어진 상태입니다. 일단은 머리를 조금 말리고 올게요. 이렇게 머리를 일단 대충 말리고 왔습니다. 먼저 지금 눈이 안 보이는 관계로 렌즈를 먼저 껴줄게요. 저는 그냥 소프트 렌즈를 맨날 낍니다. 지금 렌즈도 이게 사용 기간이 다 지나서 원래 지난주인가 그때 새로 샀거든요. 근데 아직 못 받으러 가서 그것도 오늘 찾으러 가려고요. 지금 패션하울 2탄 그거 영상 방금 export하고 샤워를 했는데 이제 다 된 것 같아요. 말아주고 지금 늦은 오후지만 그래도 선크림을 듬뿍듬뿍 발라줘야겠죠? 제가 이거를 빨리 쓰고 다른 선크림을 쓰고 싶은데 뭐가 좋은지를 잘 몰라서 지금 여러 개 써보고 싶어요. 닥터지? 그거를 사볼까도 생각 중이고 혹시 선크림 좋은 거 있으면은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엄청 백탁 현상이 이렇게 심하진 않은데 실제로 보면 그렇게 많이 안 밝아졌는데 왜 이렇게 화면상으로 슈게 나오지? 무서워. 이거 토시오 같다, 그죠? 왜 이래?
이렇게 충분히 흡수를 시켜줄게요. 이렇게 이게 마이크를 산다고 해도 문제인 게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이 미러리스 카메라는 그게 호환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연결하는 그 선 그거 자체가 카메라에 없대요. 그래서 저는 사기 전부터 그거를 감안하고 제가 마이크 쓸 일이 뭐가 있겠어 이러면서 그냥 산 건데 그 부분이 조금 아쉽기는 해요. 이렇게 얇게 대충 한 겹 깔아주고 컨실러를 해줄게요. 컨실러도 핏미 컨실러. 웨이크메이크 게 좋다고 하길래 그거를 한번 구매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오늘은 나가서 별다른 건 안 하고 엄마랑 같이 여기저기 쇼핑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사실 쇼핑이라고 하기에도 목적이 있는 쇼핑인 게 제가 신발을 안 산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신발을 고르러 가요. 구경하러? 그리고 요새는 신발도 되게 비싸잖아요. 그래서 하나 사도 좀 그래도 오래 신을 수 있는 거를 사는 게 더 이득이라고 해야 되나? 그래서 신발은 정말 베이직한 그런 걸 많이 사는 것 같아요. 정말 딱 기본. 앞머리를 살짝 너무 뽕이 심하게, 아야, 뽕이 심하게 들었네. 그리고 이제 눈썹. 눈썹은 오늘도 엄마의 하드 포뮬라를 몰래 써보겠습니다. 스크류 브러쉬가 저쪽에.
이게 실브라운인지 아니면 그냥 브라운도 있네. 이거 제가 사드린 건데 그때 무슨 색깔을 샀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제 머리 색깔보다 살짝 밝긴 한데 그래도 그냥 너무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는 정도? 역시 하드 포뮬라를 많이 쓰는 이유가 있나 봐요. 확실히 그냥 몇 번만 이렇게 쓱쓱 해도 잘 그려지다 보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눈화장은 아바마트에서 구매한 슈가 살몬. 좀 눈두덩이가 부어 보일 것 같기도 하고. 요거 두 개를 섞어서 발라줄게요. 이거는 이니스프리 미네랄 싱글 섀도우 폭신폭신 캐시미어. 사용할 브러쉬는 이니스프리 아이섀도우 브러쉬. 제가 유일하게 잘 쓰는 음영 섀도우가 몇 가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요거 폭신폭신 캐시미어예요. 너무 어둡지 않은 음영 섀도우라 되게 발라도 많이 음침해 보이지 않는다고 해야 되나? 약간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다음은 요거 너무 펄이 강하지 않은 이니스프리 미네랄 싱글 섀도우 달콤 꿀자모. 달콤 꿀자모 요 색상을 한번 발라볼게요. 이거 그냥 그대로 브러쉬에 끝에만 살짝 묻혀서 한번 쌍꺼풀 라인에 발라보겠습니다. 엄청 여리여리하게 발색되는, 그리고 펄이 은은해서 데일리로 바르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언더는 요거 카라멜 팝콘맛 에뛰드하우스 섀도우 요걸로 언더에 음영을 줄게요. 원래 이렇게 좀 이런 섀도우 가끔씩 에뛰드하우스에서 50% 세일할 때 있잖아요. 저는 그럴 때 그냥 한 대여섯 개 이렇게 막 구매를 해놔요. 왠지 모르게 막 품절 이제 마지막 그런 걸 뭐라 하죠? 이런 재고 마지막 이렇게 떨이하는 그런 거를 항상 좀 노리는 편입니다. 안 사고 기다렸다가.
그래서 이거 이렇게 언더에 살짝. 그래도 이 부은 눈이 어떻게 안 사라지죠? 하지만 그래도 펄은 빼놓을 수 없으니 눈 앞머리에 진짜 오랜만에 사용하는 섀도우인데 이거 스틸라 골든 토파즈 아이섀도우로 눈 앞머리에 이거를 살짝 발라주겠습니다. 뭔가 되게 과한 것 같으면서도 아닌 것 같으면서도 굉장히 은은하고 뭔가 이거 바르면 눈 밑에 뭐 발랐어? 라고 물어볼 수 있을 만한? 근데 저는 한 번도 물어봄을 당한 적이 없어요. 네. 이거 사용하는 브러쉬는 아바마트 플랫 브러쉬인가? 아마 그럴 거예요. 눈 앞머리에 바르기 이렇게 딱 좋은, 그렇게 과하지 않죠. 근데 진짜 예뻐요. 뷰러를 해줄게요. 지금 면세점에서 이것저것 인터넷 면세점으로 보고 있거든요. 들어가서 틈틈이 보고 있는데 와, 인터넷 면세점은 진짜 품절이 빨리 되더라고요. 그냥 웬만해서 인기 있는 화장품은 거의 다 품절됐다고. 그래서 사실 저거 무엇이냐, 저거 슈에무라 하드 포뮬라도 담으려고 딱 들어가 봤는데 진짜 밝은 색깔만 빼고 다 인기 있는 색깔은 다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재입고 알림은 해놓은 상태예요. 아이라인 안 그렸구나. 아이라인은 에스쁘아 브론즈 페인팅 워터프루프 아이 펜슬 그라피토라는 색깔입니다. 살짝 붉은기가 들어간 그런 펜슬이에요. 티가 나나요? 그냥 끝부분만, 오늘은 점막을 안 채우고 끝부분만. 나오는 거야, 안 나오는 거야? 엥? 안 나와요.
엥? 진짜 안 나와. 뭐야. 아이라인 그릴 게 없는데 이거 참. 오늘은 그냥 아이라인은 안 그리겠습니다. <laughs> 바로 마스카라를 발라줄게요. 앞머리 좀 제발 바르지 마. 언더는 눈 중앙 부분만 발라줬어요. 그리고 블러셔. 블러셔는 네이처 리퍼블릭 바이플라워 블러셔 자몽 솜사탕 색깔을 발라볼게요. 이거 진짜 진짜 오랜만에 써보는 거예요. 이게 한때 약간 뭐 대학교 한 2학년 때, 1학년, 2학년 때까지는 굉장히 잘 썼는데 이게 점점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이런 색깔을 쓰기가 조금 <laughs> 살짝 눈치가 보이는. 이거 브러쉬는 오늘 이거 새로 뜯어보려고요. 이거 롭스에서 산 브러쉬인데 파우더 브러쉬 15호. 이렇게 굉장히 컴팩트하네요, 사이즈가. 이렇게. 부드러운 편이에요. 제가 잘 쓰는 요거 미포 브러쉬랑 비교를 해보면 거의 비슷하네요. 그냥 길이만 다르지 거의 비슷한. 어느 게 더 저렴한지는 제가 자막으로 한번 달아놓겠습니다. 근데 굉장히 고르게 이렇게 잘 묻어나요. 이렇게 해주고. 응? 별로 화면에서도 티가 잘 안 나요. 좀 더 진하게 발라볼게요. 정말 딱 코랄? 진짜 딱 코랄 색깔이에요. 지금 오렌지로 보이는 거 아니죠? 오렌지 색깔이 아닌데 정말 자몽 색깔. 진짜 딱 자몽 색깔. 예쁘다.
그죠? 뭔가 사람이 굉장히 생기 있어 보이고 엄청 발랄해 보이는 그런 느낌. 이거 브러쉬도 모가 굉장히 부드럽고 발색도 그렇게 굉장히 고르게 잘 발리는 타입이네요. 좋아요. 추천. 일단 가격을 보고 추천. 쉐딩은 아까 이거 바이플라워 블러셔 똑같은 거 7호 바닐라 라떼 이걸로 빠르게 해줄게요. 매번 다른 제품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이게 참 애렵네요. 진짜 근데 이게 부은 것뿐만 아니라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제가 막 생리기간에 엄청 먹고 그러거든요. 밀가루나 과자, 아이스크림, 이런 간식, 젤리, 사탕 이런 거, 초콜릿 진짜 끊임없이 먹어서 살이 진짜 많이 찐 것 같아요. 진짜 이번엔 빼야 할 것 같아요. 빼겠습니다. 노즈 쉐딩 브러쉬는 아바마트. 처음 코 쉐딩을 하기 시작했는데 이것도 되게 좋아요. 지금 굉장히 모가 많이 이렇게 벌어진 상태지만은 모가 보시면 이렇게 많이 벌어지긴 했는데 코에 이렇게 딱 정확히 이렇게 딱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그냥 쓱쓱 바르기 진짜 좋아요. 코끝도 그냥 씩씩 쓱쓱. 이제 마지막으로 립! 립은 제가 지금 이거 엔젤 키스 틴트가 이렇게 세 가지가 있거든요. 이렇게 지금 1, 2, 3호를 발라봤는데 보이시나요? 지금 위에서부터 1호, 2호, 3호 이렇게 1호랑 3호랑 한번 발라볼게요. 1호를 먼저 베이스로 깔고 1호 맞지? 맞지? 네, 1호 이노센트. 이노센트라는 색깔입니다.
굉장히 불량식품? 아니 아이스크림? 그런 맛이 나요. 전체적으로 1호를 깔아주고 3호 미칼 색상으로 안쪽에 살짝 발라볼게요. 예쁘다, 그죠? 마음에 들어. 이렇게 하고 저는 옷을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옷도 입고 왔습니다. 블라우스는 작년에 멀로이 프로젝트 마켓에서 구매한 거고 바지도 같이. 네, 나중에 혹시나 추울 수도 있어서 요거 이제 아마 보셨겠죠? 패션왕 우리 편 구매한 요거 그레이 자켓이랑 그리고 가방은 제가 진짜 몇 년 전부터 주구장창 맨 브라운 크로스백 메고 가려고요. 일단은 거울이랑 수첩 그리고 핸드크림 그리고 립밤이랑 틴트 이렇게 챙기고 그리고 여기는 제가 항상 그날일 때마다 들고 다니는 파우치. 지금 약을 하나 먹을까요? 이게 약 효과가 들려면 한 30분이나 1시간 전에는 먹어줘야 돼요. 파우치도 이렇게 넣고 들어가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물. 그리고 지금 빅시아는 충전을 하고 있으니까 그것까지 챙겨서 나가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안약을 챙겨야 해요. 꼭. 진짜 밖에서 안약이 없으면 정말 답도 없기 때문에 안약을 챙겨줍니다.
자, 저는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뿅! 네, 이렇게 지금 영상까지 아, 배 아파. 이렇게 영상까지 지금 이제 올리고 갑니다. 이 영상도 아마 올라갈 수 있기를 바라며 저는 브이로그 영상도 같이 찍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안녕. 빠빠이. 휴. 마.